안녕. 오늘은 명절이라서 빵집이 다 문을 닫아서 우리가 마트에서 재료를 사서 만들어 볼 거야. 재료는 식판에 담아서 이렇게 해볼게. 먼저 첫 번째, 블루베리. 이거는 젤리야. 이거는 귤, 그리고 이거는 딸기야.
맞아, 맞아.
방금, 방금 사와서 싱싱할 것 같다. 그러면 어, 지금 바, 바로 만들어보자. 꼬꼬! 먼저
생크림.
생크림을 이렇게 듬뿍 퍼줘. 그래서 빵에 이거를 어, 여기 할 거니까 요거를 여기에 있고, 아니 여기 이거를 여기에 놔야지 준이야.
이거는 근데 일단 위에면 아
위에 면을 이렇게 해볼게.
시작.
먼저 이렇게. 망한 거 아닌가?
한쪽만 들어서 할게. 릴리야.
아,
이거를 슝, 슝, 슝.
이렇게 생크림 바르는 게 어렵네.
맞아.
생각보다 쉬울 줄 알았는데.
알았지 않아? 생각보다 어려울 줄 알았지 않아, 릴리야?
아, 오늘은 말 실수하지 맙시다.
응? 음. 부족하다.
계속 다른 생각이 나네요. 집 좀.
전 맛있겠다는 생각만 들어.
우리 집 먹보입니다. 살은 안 쪘지만 생각보다 진짜 많이 먹어요. 치킨만 보면 달려들어요.
그래도 비계는 안 먹는다.
저도 비계는 안 먹습니다. 어떻게 그, 그, 이, 뭐지? 뼈 같은 걸 먹습니까?
맞아요. 오돌뼈는 특히.
맞아요. 근데 갑자기 왜 우리가 고기 얘기를 하고 있죠?
릴리가 그거.
우리 집 먹보라고 시작했죠?
네, 맞아요. 지금 근데 이게
결국은 제 탓입니다.
근데 이게 또 결국에는 생김새보다 맛이 더 중, 중요합니다. 아까 그냥 맛있기만 하면 돼요.
예, 주세요.
맛이 그냥 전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확실히.
오! 그랬어요!
어, 저보다는요.
저보다 더 그럴싸하네요.
웬일로 자기 패배를 인정해줍니까?
너무 못했어요.
아니, 그래도 잘했지 않나요? 그 정도면?
어, 몰라요.
아, 판때기만 했음.
네, 지금 이거 일단 두말하지 마시고 일단 이거 어려운 겁니다. 조용히 하세요.
이거 생크림 녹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해야 돼. 어떡하죠? 근데 왜 우리가 존댓말을 하고 있죠?
어, 난 저한테 존댓말 해야 되는 거다, 아니가. 네, 저 이제 저 거의 다 완성했고요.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잠깐만요.
네, 저는 일단 완료를 했는데 이게
방금 엄마랑 소통을 하고 왔습니다.
네, 이제 꾸미면 돼.
귓속말로 하는 걸 다 들으셨다면 저는 엄청 민망해 하겠네요.
생크림 맛이 일품입니다.
일품이 뭔가요? 저는, 저는 아직 저학년이라서 그런 걸 모릅니다.
네, 그냥 좋다는 말이에요. 맛이 좋다.
아, 어디서 들어봤긴 한데.
네.
와, 망했다. 전 똥손입니다.
아마도요.
딸기를 얹어보겠습니다. 오, 그래도 맛있을 것 같네요. 실수를 했네요.
이거는 이, 이쪽에 냅둬서 겹겹이 쌓아갈 건데, 네, 지금 그래서 나은이, 나은이 씨가 지금 실수를 했어요.
여기 얹어볼게요.
네.
이 딸기를 얹어볼게.
맞아?
아!
우와! 잘 됐다.
이거는 뭔가 꼬투리여서 좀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그냥 얹어볼게.
그래도 맛이 좋아야 돼. 가장 중,
맛이 일품이었으면 좋겠다.
이제, 어, 얹어볼게.
얹어보고 이런 걸 다 해볼게.
어, 딸기가 좀 삐져나왔네. 그래도 맛있을 거야.
블루베리 한 개. 슉. 와, 빵빠레 같다.
이제는 이걸로 해야겠다. 근데 이걸 어디에 냅둬요?
오, 그래도 맛있게 됐는데
이거를
오빠는 숟가락을 한 개도 안 쓰네.
썼어. 우와, 잘 펴진다.
저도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전 진짜 전 잘 되겠다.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도 괜찮죠?
전 지금 전 너무 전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삐져나왔는데요, 엄청?
괜찮아요. 삐져나와도 어차피 옆 해야 돼요.
뭐라고요?
어차피 옆도 해야 돼요.
옆하는 거 진짜 어려운데요. 여러분들은 잘하실 수 있나요?
네, 지금 그냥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세요.
뭔가 목소리가 변했는데.
네, 저 지금 저 초집중 모드입니다.
게임할 때도 이래요.
네. 근데 요즘은 근데 닌텐도를 안 해요.
누가 보면 능숙한 유튜버인 줄 알겠다. 와. 그래도 처음보단 잘 됐습니다. 그리고 뚜껑이랑 어, 밑바닥을 헷갈렸어요. 저는 왕, 왕똥손인가 봐요.
네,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 네, 근데 이거 엄청 어려워요.
그림 그리는 건 잘해요. 여러분들도 어, 다음 이천이십삼 년에 어, 한번 이런 거 도전해보세요.
아니, 오늘도 되고요.
오늘은 너무 늦었잖아요.
싸우면 돼요. 아빠도 싸웠잖아요. 아니면
어, 그것도 가족 정보입니다. 삐삐비.
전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네, 일단 맛있게 생긴 것 일단 완료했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먹나요, 그럼?
이제 잘라서 먹으면 돼요. 눈, 눈,
이거 비주얼이 안 중요해요. 그냥 맛이 좋으면 되지.
코, 입. 네, 지금 이게 녹기 질, 직전이에요, 블루베리.
저는 딸기로 이거 코를 만들어 볼게요.
전 지금 저는 그냥 전 눈사람 목입니다.
와! 거, 어, 어, 제일 검은색에 가까운 블루베리로 눈을 만들어 볼게요.
눈썹까지 완료.
눈썹은 안 해도 되지 않나요?
네. 어, 그게, 어, 근데 이거를 또 어디에 붙여야 될까요? 음.
뭔가 남자 같아요. 저는 여자를 만들고 싶었는데 역시나 똥손인가 봐요.
네. 근데, 근,
역시나 난 똥손.
근데 한 개 일단 먹고 할까? 음. 시술 삼십 퍼센트.
입, 입을 어떻게 만들까요?
맞아요.
귤로 만들까요?
아니요. 그냥, 그냥 블루베리로.
웃는 모습으로.
그냥 블루베리로 하면 되지 않아요?
너무 굵나? 아! 짜잔!
전 지금 근데 너무 이게 생크림 이거 다 따를 것 같은데요?
안녕! 엄마 여기서 생크림 묻었어.
빨아먹을래.
따라와.
짜잔!
네, 근데 지금 이게 안 남았나 알 것 같은 이 안 좋은 예감은 뭐죠?
볼터치도 해볼게요.
아, 볼터치 어떻게 하게요?
이걸로요.
아, 네.
아, 떨어졌다. 그럼 다른 걸로 해야죠.
맛있겠다.
역시나 쭈니구는 먹는 생각밖에 안 하네요.
근데 지금 양이
뭐, 뭔가 왜 도라에몽이나?
아니야, 이거
아직이야.
지금 이제 데코레이션을 해야 되는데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맞아요. 이거를 또 이제 이렇게
먹어가면서 할게요. 떨어졌다.
블루베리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씻으면 돼요.
이거를 마지막에 이렇게 꽁.
근데 그냥 이대로 먹는 건가요?
아마도요.
그럼 자르기가 힘들 텐데 이거 종이 호일 때문에.
맛있을 거야. 일단 근데 맛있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왜 이런 걸 걱정합니까? 맛이, 맛이 좋아야지. 안녕. 아, 어, 어, 아까 제 멋대로 어, 케이크를 만들었거든요. 어, 어, 그때만 아까 만든 케이크를 지금 바로 먹어볼게요.
냠냠냠냠냠.
재료를 먼저 먹고 먹을까요? 맛있죠? 맛은 어떨지?
저 한쪽은 그냥 전 먹어치우고 전 먹을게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예요. 우리도 한번 찍어봐요. 우리는 멍하게 앉아있습니다. 제 발바닥을 핥으려고 하고 있네요.
어, 소리는.
귀염둥이. 제가 젤리가 좋아하는 걸 잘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래요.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빠이빠이.